안녕하세요. 청도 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청도읍 소재지 안에 위치하고 있는 어, 토목공사가 완료된 집 지을 수 있는 땅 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필지가 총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과수원과 아, 전으로 되어 있고, 과수원 지목에는 면적이 사백이십칠 제곱미터 백이십구 평입니다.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칠십사 평입니다. 두 필지 합하면 총 면적이 육백칠십이 제곱미터 이백삼 평 정도 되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토지가 아, 조금 한 단 더 올려가지고 한 번 더 올리면 더 경치가 더 좋을 만한 그런 토지여서 어, 제가 토목공사가 완료는 돼 있다 하지만 이렇게 와가지고 조망권을 보면 석축을 한 두 단 정도 더 쌓아가 들어 올린다 하면 아마 조망이라든지 뷰 어, 정도로는 최상의 토지가 될 듯 어, 싶은데요. 면적이 이백삼 평 정도 되니까 건축하고 그리고 마당 조경하고 텃밭과 아, 주차장을 구비할 수 있을 정도로는 어, 충분한 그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어, 청도 아이씨 인근의 토지이기 때문에 근접성 굉장히 좋고요. 도로 역시 마찬가지로 쭉 올라오는 도로는 지금 공사 중이었는데 그게 이 차선 도로로 지금 확장 공사 중이었습니다. 부분 부분 도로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공사 중인, 아, 부분도 있었고요. 지금 공사가 아직 시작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성토를 해가지고 석축을, 어, 쌓아 올린 토지라서 토지 모양은 아주 정사각형 반듯한 토지이고, 들어오는 진입로는, 어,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진입로 길이 있습니다. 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청도 아이씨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고요. 청도군청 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소요됩니다. 어, 청도역은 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어, 이십오 분 국도, 그러니까 이 차선 도로변 국도에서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 어, 이 차선을 따라서 쭉 올라오는 도로 역시 마찬가지로, 어, 동네와 동네를 잇는 버스 노선 간의 그 도로 역시 아스콘 포장 도로로서 이 차선으로 지금 확장 중에 있습니다. 부분 부분 도로가 완성된 부분도 있지만 아직 공사 중인 부분도 있고, 이 차선 도로변에서는 아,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제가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지금 그 확장되는 그 도로변과, 아, 접해 있는, 그러니까 진입로가 접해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토지 모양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제가 지적도로, 음, 첨부를 할 거고요. 지금 토지 요 경계가 네모 반듯한 사각형의 이 토지 경계가 여기가 끝입니다. 조금 표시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요 토지 끝까지는 요 경계가 지금 요 부분인데, 어, 요렇습니다. 옆에 토지하고, 어, 약간 구분이 되는 지금 석축으로 돌로 이렇게 구분을 경계를 지어진, 어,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이고요. 어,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가 완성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어, 뒤쪽 편으로 저렇게 농막이 주말농장이 위치하고 있지만 이 토지에 성토를 약간 조금 더 하셔서 석축을 한 두 단 정도 올려서 건축을 하시게 되면 아마 뒤에 토지보다도 훨씬 여기가 전망이 더 좋을 것 같고요. 토지 방향은 지금 정남향보다는 풍수가 더 좋은, 어, 동남향으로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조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동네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토지다 보니까 조망은 별다른 조망은 없지만 반촌 마을인 만큼 이렇게 뒤쪽으로 삥 둘러싸여져 있는 저런 mountain view라든지, 어, 자연 환경 view는 끝내주는 그런 동네입니다. 앞쪽으로 만약에 여기 제 위치에서 주택이 올라간다 하면, 어, 올라가는 view가 있으니까 위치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전망 역시 끝내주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동네 끝자락에 있다 보니까 기반시설 인입 정도는 그닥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일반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그런 동네고, 어, 이 역시 마찬가지로 전기라든지 오폐수 같은 거는 신경을 안 쓰, 안 쓰셔도 될 만큼 어, 인입하기 쉬운 그런 위치의 토지입니다. 어, 위치라, 위치 정도라든지 조망 정도라든지 아, 그런 토지 진입 도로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 걱정을 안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한 그런 토지이거든요. 아무리 토지 가격이 지금 하락을 하였다 해도 이런 위치에 이렇게 집 지을 정도 되면 오늘 가격도 역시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격면에서 부담이 된다 하시면 일단 가격면은 여기 또 토지 소유주분하고 상의를 하셔서 어 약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도 같으니까 가격면에 부담을 느끼신다 하면 그 부분은 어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토지 평면에서 제가 이거 유튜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 view라든지 이런 토지 이런 그 모양이라든지 그런 게 잘 안 나와서 제가 위쪽에 이거보다 단이 조금 높은 뒤에 주말 농장을 하고 있는 그 토지 위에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 본 물건 토지 그 뒤쪽 부분에서 제가 올라와서 이 토지를 찍는데요. 어, 이쪽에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이 지금 뒤에 주말 농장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 이쪽에서 한 단만 올라와도 이렇게 view가 굉장히 한눈에 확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아, 자연 view가 지금 눈에 들어오는데요. 동네 끝자락이라서 이게 약간 경사진 마을이거든요. 동네 끝동네, 어, 맨 끝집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렇다 보니까 앞에 보이는 조망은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가 서 있는 위치가 요 상태에서 그냥 건축을 하신다 해도 거실 위치 정도 될 것 같은데, 거실에서 바라보는 저 풍경 하나는 끝내줄 것 같고, 일단은 토목공사가 어느 정도 기반 석축이 되어 있는 그런 토지라서 들어오셔서 약간의 어, 마무리 토목공사를 한 다음에 주택을 지으시면 어, 방향도 좋으시고 도로 좋습니다. 근접성 굉장히 좋고요. 경산에서도 어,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도로 부분이라든지 그런 모든 부분이 아주 괜찮은 그런 토지가 될 것 같고, 어, 주말 농장이라든지 안 그러면 세컨하우스 용도, 그리고 촌에서 전원주택을 한번 지어서 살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한테는 굉장히 조용하고 어, 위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그런 토지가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전원주택이라든지 뭐 주말 농장이라든지 세컨하우스 용도로 그런 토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어, 여기는 물론 토지 방향이라든지 토지 모양도 아주 괜찮지만 view가 굉장히 끝내줍니다. 저 앞쪽으로 어, 바라보고 있는 산자락 아래에는 저렇게 전원주택들이 들어앉아 있고, 요 감나무 요 사이사이로 보는 이 원 주민들 동네 역시 어, 이 토지하고는 거리가 좀 있고, 그리고 이 끝집으로 예상되는 요런 주택들도 거의 세컨하우스 용도라든지 아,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원주민들하고 가깝지 않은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어, 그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반듯하고 토목공사가 어, 어느 정도 기반적으로 기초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 음, 전원주택이라든지 주말농장 필요하신 분들한테 제격이라고 생각을 하, 하고, 그리고 아이씨 인근 토지니까 뭐 울산이라든지 부산에서 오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유용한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혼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공방하실 분들, 촌에 오셔서 뭐 차, 차 종류로 뭐 만드시는 분들, 효소 만드시는 분들 간혹 찾아오시는데, 아, 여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가 될 듯 하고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될 듯 싶습니다. 오늘 토지 매매 가격 일억 이천입니다. 어, 토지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